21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오늘은 귀한 분을 만나셨는데 임승옥 선교사님 만났습니다. 여기는 튀르키예 이스탄불입니다. 임승옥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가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아니라 외국에 나와서 이렇게 또 선교사님 만나 뵈니까 참 반갑습니다. 우선 우리 시청자들에게 먼저 한번 본인 소개 간략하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는 임승옥 선교사라고 하고요. 중국에서 13년 사역을 했고 지금은 미주에서 저희 선교회, SEED 선교회 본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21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은 여러 라이프의 간증을 가지고 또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을 잘 선발해서 이렇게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박신웅 목사님 시드에서 대표 계시는 목사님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임승옥 선교사님, 미국에 오신 지는 언제가 되십니까?
네, 미국은 제가 1978년도에 네, 16살 때 부모님 따라서 이민 왔습니다.
예. 네. 1978년, 약 근 50년이 가까워가는 세절에 또 16살 나이에 부모님을 따라서 미국으로 이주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미국 이주하기 전 16살까지의 우리 한국 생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너무 이제 벌써 오래 전인데요.
<laughs> 한번 기억을 잘 더듬어서 한번 추억의 나라로 한번 가보십시다.
네. 그냥 제 별명이 울보 소녀 였대요.
오, 네, 네,
그렇게 많이 울었다 그러고 저희 엄마가 약국을 하셨는데 아유, 약국집 딸이 또 울고 가네 그러면서 제가 학교 갈 때마다 그렇게 울었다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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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 보면은 아마 제 안에 어떤 결핍, 어떤 불만족 <laughs> 그런 게 있지 않았나.
<laughs>
그런데 사실은 굉장히 부유하고 또 평안하고 그리고 그 믿음이 있는 가정에서 제가 태어나서 성장했는데 그때는 하나님을 아마 인격적으로 제가 만난 것이 아니어서인지 그때 기억은 사실 많이 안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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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네, 처음에는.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우리 요즘 말로 표현하면 뭐 금수저, 은수저 뭐 이런 스타일로 태어나셨는데 부유하고 또 믿음의 가정이었죠.
네.
네, 그렇다면 정말 자녀들은 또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했을 법도 한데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러니까 어찌 된 일입니까? 교회는 나가셨죠?
네, 교회는 다니고 있었는데 아마 부모님도 이렇게 독실한 기독교인은 아니셨던 것 같고요.
네,
그래도 교회는 계속 다 다니는 가정이었어요.
네, 네,
그러다가 저희 엄마가 그 약사로서 이민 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음,
그래서 온 가족이 갑자기 짐을 싸가지고 <laughs> 미주로 와서 이제 미주에서부터는 정말 많이 힘들었었죠.
네, 네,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온 가족이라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언니, 남동생.
언니하고 저하고 남동생. 예.
그러니까 이남 일녀, 아니, 이녀 일남의 다복한 가정이 이제 한국의 생활을 두고 미국으로 아메리칸 드림을 향해서 이민 오는 모습. 아, 그때 오셨을 때의 그 눈에 <laughs> 선한 것 같아요. 저는 75년도에 왔거든요.
아, 예.
그래 조금 빨리 왔지만 그때도 너무너무 힘들었던 그 생활들이 기억에 새록하게 나타나는데, 어떻든 아까 이제 울보였다 그러면요, 뭐 불만이고 불평 때문에 결핍 때문에 운 것이 아니라 저 생각에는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운 거 아닙니까? <laughs>
글쎄요, 노래 이렇게 잘하지도 않습니다.
네, 최근에 제가 얘기 들으니까 최근에는 방송을 통해서 좋은 목소리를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시니까 엄청히 좋은 거죠.
<laughs>
하나님께 주신 탤런트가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네.
한국에서 <clears throat> 16세까지 사셨다 그러면 그때가 중학교였습니까?
그때 제가 고2가 되면서 이민 온 거죠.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뭐 퍼펙트하게 한국의 문화와 언어 그리고 풍습들을 잘 이해를 하시고 또 <clears throat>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또 새로운 땅, 미국 땅에 와서 뭐 언어나 풍습 같은 게 배우는 것에 별 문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당시로는 굉장히 예민한 사춘기 소녀 때에 갑자기 왔는데 영어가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좀 풍족한 삶을 살다가 갑자기 여기 와서는 다 내려놓고 뭐 청소도 하고 했던 기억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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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삶의 변화가 많이 있었지만 이후에 이제 제가 선교사가 돼서 중국을 가게 되는데요.
네,
중국에 갔을 때 제가 45살이었는데 저희 엄마가 미국에 온 나이가 45살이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셨구만요.
그래서 그때 제가 엄마가 미주에 우리를 데리고 왔을 때 모습을 많이 생각해 봤어요. 예. 그래서 부모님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었지만 또 우산이 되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셨구나. 네, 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인생을 두고 한 개인이나 한 가정을 통해서 그 여정을 다 훤히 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때로는 환난의 때가, 때로는 뭐 좋은 때, 이러한 모든 과정을 통해서 빚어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시면 이제 미주에 오셔가지고 학교에 다니시면서 처음에는 좀 힘들으셨죠? 고등학교 다시 들어가셔서 뭐, 네,
그렇죠. 왜냐면 고2 때 왔으니까 이제 한 2년 정도 공부하고는 대학을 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좀 어려웠는데 그래도 하나님 또 인도해 주셔서 네, 잘 왔습니다.
네, 예. 지금은 이제 뭐 영어도 잘하시고 한국말도 잘하시고 그 두 나라 말은 퍼펙트하게 하고 또 다른 나라 말도 또 하세요?
<laughs> 이제 아무래도 중국에 제가 선교사로 13년 있었거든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중국어를 이제 조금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네, 중국말도 하시고 뭐 라틴 말은 Spanish는 잘 못하세요.
Spanish는 잘 못해요. <laughs>
보통 로스앤젤레스에 계시는 분들은 또 Spanish들하고 많이 이렇게 접촉할 기회가 있으니까 단순한 그런 언어들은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어떻든 중국어, 한국어, 영어를 세 나라 국어를 이렇게 언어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상당히 또 풍성한 그런 느낌을 만들게 합니다.
그렇죠.
<laughs> 자, 우리 선교사님, 이제 미국 땅에 오셔서 선교까지 갔다 오셨는데 선교 가실 때 어떻게 해서 선교를 가시게 됐는지, 또 가정 얘기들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결혼은 안 하시고 없겠죠. 16살이니까 물론 안 했겠죠.
네.
그 다음에 남편을 학교에서 만났습니까?
네. 남편은 학교도 나중에는 같이 다녔지만 교회에서 만났어요.
네,
그래서 저희 남편도 총신 신학생으로 다니다가 2학년 때인가 이제 거기도 그 가정이 미국으로 이민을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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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같은 교회에서 만나게 되었고 제가 19살 때 만났어요.
음,
그래서 교제를 하는데 어느 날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본인은 이 다음에 선교사가 될 사람인데 괜찮겠냐고.
네, 어,
그래서 그 당시 남자친구로 좋으니까 괜찮다고 해서 이제 결국 선교에 가게 됐는데 괜찮지 않았습니다.
예, 음, 예.
<laughs> 많이 힘들었습니다.
<laughs> 이제 남자친구로 만나다가 결혼하기까지가 힘들었다는 거예요. 결혼한 후에 힘들었다는 겁니까?
선교지에 가서 힘들었던 거죠.
아, 선교지에 가서, 예,
왜냐면 선교사가 될 사람인데 괜찮냐고.
예, 어, 아, 그렇게 얘기하셨으니까 말에 대한 또 책임도 있고 그러니까, 예, 네, 음,
그 당시에는 괜찮다고. 예. 근데 이제 가서 많이 힘들었지만 이제 지금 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감사함이죠.
음, 네. 그렇게 어떻게 중국을 가시게 되셨나요? 다른 나라들도 많은데, 남편께서 중국 쪽에 옛날부터 마음을 품고 계셨나요?
그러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본인의 얘기를 들자면 사람들이 이렇게 중국 사람 닮았다고 선교에 관심이 많으니까 중국 가면 좋겠네 그런 말을 많이 들었대요.
아, <laughs> 네. 네, 네.
예, 그런데 저희가 목회하다가 이제 사임하게 되면서 저희 남편이 한 6년 정도 그 중국에 오고 가면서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신학교를 졸업하시고 여기에 그 미주에서 이민 목회를 시작하셨다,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민 목회를 저희가 8년, 그 담임 목회는 8년이고요.
네.
그 전에 이제 전도사서부터 또 뭐 청년부 이렇게 부목사 이런 시절을 다 합치면 아마 한 20년 정도 네, 사역을 하셨고요.
네. 네. 오, 오래 하셨네요. 네. 네.
그리고 목회를 이제 사임하게 되면서 그 조그만 그 중국만을 섬기는 그런 조그만 단체 대표로 저희 남편이 섬기게 되면서 그 당시에는 이제 비거주로 오고 가고 그러는데 뭐 얘기를 들어보면 공안이 찾아오고 뭐 그래서 어디 숨었다가 나왔다, 어느 아파트에서 다 이렇게 조용히 사역을 하고 왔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저는 이제 조용한 사모로 살아왔기 때문에 가서 제가 뭐 강의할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직장 다니면서 남편을 잘 섬겨야겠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한 6년 정도 그런 생활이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저에게도 이제 같이 가야겠다는 어떤 마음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중국으로 떠나게 되었죠.
음. 아, 네.
그게 2006년도네요.
네, 벌써 그것도 근 20년이 다 가깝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월이 참 빠르죠. 예, 이 시간은 어떤 면에서 타임을 이제 돌려서 옛날을 회상하면서 정말 세월의 빠름도 이렇게 느껴보고 내 자신, 현 위치에 있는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반성 혹은 유추해 보면서 또 미래를 설계하는 이런 시간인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중국에서의 그 선교 활동, 어떤 활동들을 주로 많이 하셨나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조용한 사모로 <laughs> 살다 보니까 저는 그냥 가서 남편 뭐 돕고 옆에서 기도하고 이제 이런 사역일 줄 알았어요.
조용히, 예, 네, 네, 그런데, 네,
근데 하나님은 저를 위한 사역을 이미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셨더라고요.
네, 네, 그 사역이 어떤 사역이었나요?
제가 갔을 때 어느 미국인 여성 선교사님이신데 CCC 선교사님이세요.
네, 네, 네,
그분이 세미나를 여성들의 회복과 치유에 대한 세미나를 인도하는데 한국 선교사님들이 참석한다고 제가 이제 미주에서 왔으니까 좀 통역을 부탁하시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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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가서 통역을 하게 되었는데 그 선교사님의 삶을 통역하는 가운데 제 삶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러면서 아, 내가 왜 그렇게 조용한 사모였던 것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음. 네.
알고 보니까 제가 굉장히 아들을 원하는 가정에서 첫째로 이제 우리 언니가 태어난 거죠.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둘째는 정말 아들이어야 되는데 제가 태어난 거예요.
예.
그래서 제 마음 깊은 곳에 아마 깊은 그 거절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 교회 성도들이 아, 우리 사모님은 말씀도 없으시고 참 좋으세요 라는 말을 들을 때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뭔가 인정받는 느낌, 사랑받는 느낌을 받으면서 제가 말수가 줄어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용한 사모로 살아왔던 거예요.
음. 네.
근데 그날 그 통역을 이렇게 하면서 제 삶을 돌아보면서 아, 그래, 내 안에 주님에 대한 이야기도 내가 나눌 수 있는데 어떨 때 내가 굉장히 소극적이었구나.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이제 깨닫게 되고 그런 변화가 일어나면서 결국 그 사역을 또 제가 하게 되는 그 재대신 화관이라는 그 이사야 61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화관을 씌워주시는 죄 가운데 이렇게 묻혀있던 우리를 끌어내주시는 그런 내용에 대한 사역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 예. 음. 네. 음. 음. 그때가
그때가 시작한 세미나 시작이 아마 2009년이었던 것 같아요.
2009년 정도에 그 세미나가 시작되었고 그분이 하시던 그 사역을 이제 선교사님이 take over해서 진행하게 되시는 거예요.
네. 네네. 그렇죠. 그분은 이제 영어로 하시게 되었고, 저는 제가 회복을 경험하고 나니까 제일 돕고 싶은 분들이 사모님들이었어요.
네. 네.
제가 사모로서 조용하게 살면서 묶여 있었던 제 모습이 다른 사모님들의 모습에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 동네에 있던 그 선교사님, 사모님들과 함께 이러한 내용을 나누고, 또 이게 이제 12주 성경공부 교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막 번역하면서 영어 교재니까 같이 공부를 하는데, 첫 주부터, 공부한 첫 주부터 회복이 막 일어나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한 12주가 끝나니까 한 대여섯 분이었는데 한 팀이 이렇게 앉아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팀이 저희가 중국 전역을 돌았어요.
네.
그래서 중국을 다니면서 우리 이렇게 사모님들을 만나고 그러면서 그 사역을 하게 된 거죠.
음. 네.
한국어로. <laughs> 예, 그래서 한국어로 시작하다가 이제 그것이 또 이제 현지인들에게 전해지게 되었죠.
한국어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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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음속에 있었던 속에 있었던 것을 그 세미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재발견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회복의 치유와 회복의 힐링 파워가 또 흘러가는 그런 리더를 중국에서 시작하셨습니다.
네.
네. 와. 그러면서 특별히 그 하실 때 어려웠던 점이나 혹은 에피소드 같은 것은 생각이 나는 것이 있으면 좀 말씀하실까요?
예. 우선 제가 발견한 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 간증을 나누는 일이더라고요.
아, 네.
예. 그러니까 간증은 말로 나누는 건데 제가 말이 없이 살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참 이런 악한 세력들은 우리의 이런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우리가 좋아하는 일들을 이렇게 못하도록 묶어왔구나.
그렇죠. 음. 음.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것을 돕고 싶었던 것인데 그 수라는 선교사님, 이제 미국 여성 선교사님이신데 그분은 아무래도 노란 머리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국 안에서 이렇게 이제 다니시기가 힘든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오히려 이제 중국에서 시작된, 그분도 중국에서 시작된 사역이었어요. 근데 그것이 우리 한국, 저를 통해서 한국인들에게 전해지기 시작하면서 그분이 저를 많이 서포트를 해주시게 되고, 그래서 이제 쭉 그런 사역이 진행이 되었던 것이 너무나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었고 감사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네. 그 당시 때 함께 하셨던 그 한국 분들, 리더들이 있으시나요?
네, 그렇죠.
그분들이?
그래서 그 사모님들이 한 대여섯 분 같이 있었고 저희가 매주 그 목요일마다 함께 이렇게 중보기도 같이 하는 사모님들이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거의 저희가 아마 2017년이, 아,
네. 네.
2027년이 20주년이어서 그때는 우리 어딘가에서 우리 정말 모여보자.
네. 아,
근데 그분들이 지금은 다 중국을 떠나서 캄보디아, 미얀마, 대만, 한국, 또 한국에서도 제주도에 계신 분도 있고 그래서 다 이제 흩어졌지만 카톡으로 매주 금요일마다 여전히 저희가 기도를 하고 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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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제가 나와서 보니까 2018년 말에 중국을 이제 나오게 되었고, 나와서 보니까 중국에서는 우리가 소통을 조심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특별히 이런 종교적인 내용을 나눌 수가 없다 보니 세미나를 그동안 다녔지만 그곳의 상황을 알지를 못했어요.
네.
소통이 약했던 거죠.
음.
근데 2018년 말에 거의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이 나오게 되었고 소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소통을 하면서 아, 이 내용이 중국 안에 많이 퍼졌다는 것을 제가 듣게 되었어요.
음.
왜냐하면 특별히 젊은 사모님들이 중국어를 잘하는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이 사역이 많이 퍼진 내용을 제가 듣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두 딸이 있는 미주로 왔어요.
네. 네.
미주로 왔는데 어느 날 자꾸 이렇게 그 당시가 아마 코로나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줌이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줌으로 뭐를 한다, 줌, 줌 그러는데 저도 마음에 뭔가 줌이 뭘까 이렇게 궁금했어요.
네. 음. 네.
근데 저희 남편 선교사님이 한번 줌으로 그 사람들을 모아서 이 재대신화관 세미나를 그동안 해오던 것도 이제는 줌을 통해서 한번 해볼 수 있을 텐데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줌 세미나를 어떻게 하나요?
네.
했더니 잘 모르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 모르는데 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는 가운데 그날 어느 분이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네.
근데 그분이 줌 세미나를 참석한 후에 너무나 이것이 좋았다는 것을 설명을 저한테 해주시는데 결론은 어떻게 줌으로 세미나를 인도하는 것을 설명해 주신 거예요.
네.
근데 들어보니까 그렇게 대단하지 않고 그냥 줌 어카운트를 그 당시에는 빌렸죠. 어디서 빌려서 <laughs> 그 아시는 지인들에게 카톡으로 공지한 후 그 다음에 그 줌으로 모여서 그냥 똑같이 세미나를 하면 된다는 내용을 제가 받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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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 네, 네.
그래서 제가 카톡으로 2주 후에 재대신 화관 세미나를 줌으로 합니다 라고 그 줌 그 내용을 공유하다 보니까 줌은 대상이 전 세계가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어디서든지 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시차가 안 맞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한 번은 금요일 저녁에 하고 그 다음 토요일 아침에 그래서 두 타임을 주고 원하는 시간에 들어오세요 하는데 그때 그 줌 세미나에 100분이 들어오셨어요.
네.
그래서 저도 너무 놀래고 아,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를 알게 되었고 그 후에 이제 제가 줌 세미나를 열고 이렇게 그동안 또 중국에서부터 시작하신 분들 또 그 후에 연결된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줌을 통해서도 만나고 카톡을 통해서 만나다 보니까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 모든 세미나를 참석하신 분보다 이 12조 공부를 다른 사람과 나누고 계신 그런 이제 나름의 리더분이 되겠죠.
네.
그런 분들을 한번 카톡방에 모아봤어요. 그랬더니 한 50분이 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카톡방에서 이 12조 공부를 하시는 분들의 명단을 서로 올리고 같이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서 지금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소소한 사역 같지만 그 사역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고 또 치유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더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GBS 방송국에서 재대신 하관도 방송하시고 또 GBCS도 하시고 방송인이시면서 또 유튜브로 또 사역을 하시고, 예, 이러한 사역들을 통해서 어떻든 요즘 최근 말하는 SNS를 통해서 복음이 편만하게 땅끝까지 전거되는데 좋은 사명을 감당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최근에 또 우리 남편 되시는 임 선교사님께서는 시드의 미주 책임자를 맡으시고 또 하신다고 그러는데 앞으로 또 사모로서의 어떤 스포츠 혹은 비전을 가지고 일을 하시려고 그럽니까?
네. 네, 저는 우리 이번에도 이 선교 대회로 이번에 모였는데 어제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 사역을 맡기신 이유가 분명히 또 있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모르는 건 아니었는데, 아, 내가 참 더 충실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어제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특별히 제가 선교사로 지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선교사님의 마음을 어느 누구보다 잘 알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사역도 맡겨주셨는데 그런 마음으로 정말 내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어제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어떤 것보다 나를 이렇게 위로해 주셨던 나를 만나주시고 특별히 선교지에서 나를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을 내가 기억하면서 우리 그 소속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고 더 많은 기도와 섬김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앞으로의 각오 같은 것을 말씀하셨고, 이제 SEED USA 대표로 계시니까 아무래도 또 파송된 그 선교사님들에 대한 그 가정 사역들 이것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으시겠죠. 이 시간을 빌려서 우리 시드에 나가 있는 지금 몇 명이나 선교사님들이 나가 계세요? 시드에서 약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200여 명?
200명이 넘는 그런 유니트 가정들이 나가서 전 세계에서 이렇게 사역하고 계시는데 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재대신 화관의 그 하트를 가지고 한번 권면의 말씀하시면 어떨까요?
네, 네. 예. 아유, 제가 뭐 그럴 자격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도 선교사로서 13년 동안 참 많은 어려움도 겪었고 그런 상황 가운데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 한 분 한 분 지금 어디에 계시든지 주님이 한 번도 떠나시지 않으셨다는 거, 지금도 여러분들의 손을 잡고 계시고 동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다시 기억하실 때 하나님이 또 새로운 힘을 넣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도 뒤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중보하며 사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재대신 화관을 방송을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분들도 계실 텐데 그 청취자분들에게 한번 기도의 제목 나눠주시고 마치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사역을 하면서 깨닫는 것 중에 하나는 저도 모태신앙인이었고 또 목회자의 아내로 또 선교사까지 되었는데 정말 하나님하고 친밀하지가 못했어요. 돌아보니까.
음.
근데 그게 왜 그랬나 보면 그 모든 진리가 제 머리에 많이 묶여 있었더라고요. 그 가슴까지 내려오는데 많은 막힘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 막힘이 어느 날 생긴 것이 아니라 많은 경우 어릴 때 이미 형성이 되어서 그것이 이제 우리를 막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발견하고 이제 인정을 하고 그것을 부수기 시작하면서 거기에 이제 진리를 선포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 이제 우리는 이미 오랜 어떤 보호 행동들도 습관이 되어 있고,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래 조용해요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아, 그게 아니었구나. 원래가 아니, 없고 원래는 없고 뭔가가 있었더라고요.
음.
근데 그것을 제가 발견하고 이제 그것을 진리로 선포하면서 대체하면서 제가 이렇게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 죄 대신 그 죄 속에서 숨어있는, 묻혀있는 우리를 하나님은 다시 화관을 씌워주시면서 우리가 얼마나 귀하고 보배롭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이 진리를 이제는 머리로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기를 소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많은 분들이 이 사역만이 아니라 이 진리를 통해서 회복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우리 임승옥 선교사님께서 재대신 화관이라는 하는 프로그램을 중국에서 선교사님을 통해서 배웠고, 이제는 그 똑같은 동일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이 답답한 사람들, 그리고 의심과 걱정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본연의 뜻을 나누고 또 서로 격려함으로써 새롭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시는 사역하시는 우리 임승옥 우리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애청 시청자 여러분, 우리 다음 이 시간까지 평안히 계시고요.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